날씨가 너무 춥다. 어떻게 해야 니네가 이해할 수 있을까?
자, 봐봐. 일단 클라이언트랑 서버가 있었어. 클라이언트랑 서버가 있었어. 근데 티씨피에는 양방향 통신이 되잖아. 왔다 갔다. 그러면 sliding window를 얘도 쓰고 얘도 쓴다 했잖아요? 맞죠? 그래서 송신자, 송신자 window, 송신자 window가 있고 수신자 window가 있어요. 양방향 통신이니까. 그러면 송신자 window인 CWND. 이거 왜 C인지 얘기했죠? 어, 혼잡 window라고 해서 그 씨더블유엔디고 서버에는 얘에 해당하는 수신자 window인 알더블유엔디가 있겠지.
네.
클라이언트에도 수신자 window인 알더블유엔디가 있고 그다음에 서버에도 송신자 window인 씨더블유엔디가 있겠지. 그러면 얘가 이렇게 보내고 얘가 이렇게 보낼 거 아니야?
네.
맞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만큼 window가 이렇게 있어. window가 이렇게 있을 거야. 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어떤 클라이언트의 클라이언트의 송신 window가 내가 이제 앞으로 보낼 패킷을 의미하잖아. 보낼 패킷. 예를 들어서 여기가 십 번이다 해봅시다. 숫자를 좀 낮출게요. 너네 헷갈려 하니까. 그리고 서버의 송신 window 얘가 오 번이라고 가정해봅시다. 오 번. 오 번이라 가정해봐. 그리고 요 window의 크기가 송신은 예를 들어서 오십이라 가정하고 얘는 삼십이라 가정해봅시다. 됐죠? 자, 요, 아, 이, 아, <gasps> 잘못 적었다. 미쳤다. 잘못 적었다. 이게 오십이다. 이게 오십. 자, 이게 오십. 그 다음에 이게 삼십. 크기가 삼십이라 해봅시다. 자, 요런 조건까지 줬다고 가정을 해봐. 예를 들면. 그러면 요 상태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야?
각자 송신
어, 송신 window의 크기를 알 수 있어요. 이거 크기. 지금 주어진 거는 수신 window의 크기, 얘네 둘밖에 주어지지 않았지만 송신 window 크기를 주어지지 않았지만 얘네를 통해서 알 수 있어.
크로스해서 적으면 되는 크로스요.
플러스에서? 아, 크로스에서 적으면 맞지, 맞지. 그래서 서버의 송신 window 크기는 누구랑 같아?
수신 클라이언트
클라이언트의 수신도.
클라이언트의 수신 window. 클라이언트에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이 크기가 얘가 보낼 수 있는 크기랑 똑같잖아. 그래서 얘는 얼마예요? 오십이고요. 얘가 삼십이면 여기는 삼십입니다.
삼십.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시작이야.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예를 들어서 서버한테 어, 데이터를 예를 들어서 뭐 이십만큼 보냈다고 가정해봅시다. 가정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이제 패킷을 적을 거 아니야. 패킷을 적으면 시퀀스 번호, 그 다음에 ACK 번호, 그 다음에 제어 비트, 그 다음에 수신, 그 RWND 이렇게 적어서 보내겠지. 그러면 맨 밑에 우리가 데이터를 실어서 보낼 건데 데이터를 몇부터 몇까지 보내요?
일단 클라이언트가 얘한테 보낸다는 건 송신 윈도우 이걸 쓴다는 거잖아.
네.
맞지? 그러면 번호가 십 번부터 쓸 수 있다는 건데, 아, 이거 십일 번으로 합시다. 현아. 이거 헷갈리니까. 어, 십일 번으로 합시다. 자, 이거 십일 번부터 내가 번호를 써서 데이터 이십만큼 보낸다 소리야. 그럼 데이터 번호는 몇부터 몇까지야?
삼십, 십일부터 삼십,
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지.
십일부터 삼,
그러면 여기 중에서 이만큼을 내가 이제 보내겠다는 소리잖아. 그럼 다음번에 내가 데이터 보내면 몇 번부터 보낸다는 소리야?
삼십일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번부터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까지 보내. 그럼 여가 여기까지 보내면 내가 언제쯤 올라올까? <laughs> 갑자기. <laughs> 자, 여기서 여기까지 보내면 얘가 데이터 이십만큼 받을 거냐? 수신 윈도우에서 이만큼 받겠지.
네.
맞죠? 받고 받고 그 다음번에 내가 기다린 애는 삼십일 번을 기다리고 있겠지?
네.
맞죠? 그러면 일단 이 데이터 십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보냈다는 소리는 시퀀스 번호가 주어졌다는 소리잖아? 그럼 시퀀스 번호 몇 번?
십일 번,
십일 번. 요렇게가 끝이에요. 맞죠? 이거 안 채우죠? 이것도 안 채우죠? 그냥 텅텅 빈 상태로 간다 해서 갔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데이터를 이거에 대한 ACK가 당장 안 와도 데이터를 한 개 더 보낼 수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 오 이렇게 보냈어요.
네.
예를 들면 그러면 다시 패킷을 이렇게 쓸 거 아니야? 어... <laughs> 데이터를 데이터를 봐봐, sequence ACK 그다음에 여기 제어 비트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럼 데이터는 몇부터 몇까지 보내요? 삼십일 부터 오를 오만큼 보내니까 삼십오까지.
삼십일부터 삼십, 삼십오,
그러면 시퀀스 번호는 얼마?
삼십일,
삼십일 하고 여기 오만큼 채우고 다음번에 내가 보내야 되는 데이터 몇 번? 삼십육 번 하고 여기 데이터에 이만큼 차서 여기가 삼십육 번 받아야 되겠지?
삼십육 번. 네.
맞죠? 자, 요렇게 보냈습니다. 예를 들면 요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서버에서 얘에 대한 ACK를 보내고 싶대. ACK를 보내고 싶대. 내가 얘네 잘 받았습니다 하고 이제 ACK를 보낼 거야. 그러면 sequence ACK 이렇게 있었을 때 ACK를 보냅니다. 몇 번 보내요?
이십육.
삼십육 번을 보내요. ACK 삼십육 번 이렇게 보내겠지?
네.
맞죠? 삼십육 번. 나 다음번에 삼십육 번 주세요 하고 제어 비트에다가 몇 번 어디다가 채워서 보내?
S 그건
제어 비트에다가 내가 A에다가 채워서 A에다가 일 채워서 보내고 남은 공간만큼 내가 남았습니다 라고 이제 알려줘야 되잖아. 알더블유엔디 얼마?
육십사, 오요, 오.
오, 오만큼. 왜냐하면 내가 삼십이라는 공간 중에서 이십 받고 오 받았으니까 요만큼 남은 공간이 오잖아.
아,
맞죠? 그러면 내가 알더블유엔디 오만큼 남았습니다 라고 알려주면 얘가 ACK 알려주면 얘가 어떻게 바뀌어? 송신 윈도우가?
예?
다시 자 봐봐. 얘네 받고 얘네 줬어. 그래서 얘가 ACK 해서 나 삼십육 번 주세요. 나 크기 오만큼 남았어요. 라고 얘한테 알려주면 송신 window가 뭘로 바뀌어? 크기가 얼마나 바뀌어? 오로 바뀌어. 뭔 말인지 이해했어?
아, 나머지가
얘가 얘한테 알더블유엔디로 오라고 알려주면 클라이언트의 클라이언트의 송신 window 씨더블유엔디가 이게 오가 된다고.
나머지가 앞쪽에 잘리는
어?
자르고 안 붙여요?
뭐라고?
자르고 뒤에.
자르고 붙이기 안.
자르고 붙이는 게 무슨 말이야?
그 전에 앞에 거를 전송층에
저 쓴 거를 없앤다는
응.
있는 거를 응용층으로 보내는 다른 거예요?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자 봐봐. 그거는 수신 window. 자 봐봐. 송신 window에서 지금 이 삼십오만큼 보냈잖아. 그럼 십일, 십이 딩딩딩딩딩딩 해가지고 삼십오까지 하고 삼십육, 삼십칠 해서 사십까지 있을 거 아니야, 번호가.
네.
그러면은 여기서 얘가 보냈다는 거는 지금 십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는 내가 다 어 이거 다 보낸 거야.
정상적으로 보냈다. 네.
다 보낸 거야. 그러면 실제 window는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겠지, 이렇게.
네.
이게 크기가 오라고. 요렇게 바뀐다고.
아,
원래는 원래 원래 여기 위에서는 window 크기가 이렇게 생겼었는데 ACK를 받아서 요렇게 바뀐다고요.
네.
작게.
아.
아, 근데 그 윈도우가 그 제가 수업을 저번에 안 들어서 그런데 그 그때는 무슨 세 개까지만 이렇게 보여주고 거기서 하, go back N 할 때 그거랑 다른 거예요.
어. 그게 무슨 말이지? 세 개까지만 보여주는 게 무슨?
Go back N 해주실 때는 여기 세 개, 여기 한 개 해서 여기 보내고.
아, 아, 어, 그거랑 달라. 그건 그러니까 go back N 티씨피가 티씨피가 go back N을 쓰긴 하는데 go back N을 쓰긴 하는데 go back N에는 우리가 sliding window가 정해져 있었잖아. 예를 들어서 패킷 번호가 영부터 영부터 삼이면 세 개, 한 개 이렇게 정해져 있었잖아. 근데 얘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보낼 때 이거를 얘기하는 거고 얘는 그냥 어 약간 약간 그냥 이런 게 있다 이런 거고 이 go back N에 그 누적된 ACK 쓰는 거, 그 다음에 어 뭐 그런 것들 있잖아.
네. 음,
그런 것만 티씨피에 쓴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정확하게 이거다 이렇게 완전 equal 이건 아니야.
음,
그냥 이런 통신 방법을 티씨피가 쓴다 요 정도? 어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따르진 않아요. 무튼 무튼 그래서 송신 window가 송신 window가 요렇게 바뀌어요. 요렇게.
아, 이해했습니다.
어 이렇게 바뀌어. 송신 window 이렇게 바뀌어.
네.
자, 얘가 얘한테 나 다섯 칸만큼 받을 수 있어요 라고 이제 알려주면은 얘가 오만큼 됐어. 그럼 송신 window가 다 지우고 송신 window가 어떻게 된다고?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까지 요렇게 돼 있다고. 지금 송신 window가.
네.
그래서 여기 다섯 칸 이렇게 됐어.
자, 이렇게 됐어. 예를 들어서 너네가 얘기하는 그 응용층에 올라간다는 그건 뭔 소리냐면, 봐봐. 예를 들어서 지금 수신 윈도우에서 서버에서 받는 공간의 수신 윈도우가 지금 여기 이제 다시 그려보면 수신 윈도우가 이 삼십이라는 공간이 있었는데 지금 이십오만큼 찼잖아.
네.
이십오만큼 찼어. 그 중에서 내가 오만큼 남았다는 소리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여기서 이제 받는 애잖아. 그러면 송신이고 수신이야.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럼 얘가 응용층으로 어쨌든 데이터가 올라가는 거란 소리잖아.
네.
맞지? 그러면 여기 중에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수신 윈도우 서버 쪽에 수신 윈도우에서 데이터를 십만큼 응용층이 가져갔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가정을 합니다.
왜 가져갔어요?
가져가야지. 응용층에 가져가야 되지. 원래 원래 서 이거 통신을 할 때 어 이렇게 올라가잖아.
원래 최종 목표가.
응전 내대불 물대내 전응해서 전에서 응으로 올라가야 이제 통신을 되잖아요. 원래 목적은. 어쨌든 여기서 데이터를 받았으니까 이 데이터를 응용층으로 올려 보내는 게 우리의 최종 목표잖아.
네.
맞죠? 그래서 얘 이 수신 삼십이라는 공간 중에 삼십이라는 공간 중에 내가 십이라는 애가 이제 응용층으로 올라갔다는 소리야. 그러면 최종적으로 십이라는 데이터는 이 서버의 그 메인 그 호스트한테 지대로 올라갔다는 소리겠지.
네. 올라갔다고 해야죠.
맞, 어, 맞지? 그럼 응용층에 올라갔어. 그러면 이 이십오라는 거 중에 요만큼으로 이, 요만큼 십만큼 응용층에 올라가고 요만큼 십오는 아직 전송층에 남아있고 오도 남아있겠지.
네.
근데 여기가 삼십이잖아.
네.
삼십이면 이 십만큼 올라갔다는 소리는 주, 여기 빈, 여기 공간이 이만큼 더 빈다는 소리잖아.
네.
도영아 맞죠? 도영씨 맞죠? <laughs> 맞죠?
왜 신지훈 씨 초면하는데?
그러면 수신, 수신 윈도우에 원래 크기가 삼십인데, 원래 크기 삼십인데 내가 십오만큼의 데이터가 남아있고 공간이 십오만큼 생긴다 이 소리가 되잖아.
예.
어, 저 그럼 궁금한 거 있어요. 저 상태에서는 그러면 ACK 보낼 때 남은 공간이 십오예요라고 알려줘요.
알려줘야지. 그러면 얘가 응용층에 만약에 들고 갔어. 이 상태에서 십만큼 응용층에 들고 가서 내 공간이 원래 오밖에 안 남아있었는데 십오만큼으로 늘어났어. 그러면 이 늘어난 십오를 얘한테 알려줘야 이 크기가 바뀔 거 아니야. 송신자 윈도우 크기가 십오로 바뀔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열다섯 개만큼 보낼 수 있다고 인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예? 아, 예.
근데 이거 지금 안 해도 되죠?
어?
이해했어?
응용층까지 지금 지금 약간 딴 길로 샌 거 아니에요?
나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봐봐. 요 원래는 송신측, 그러니까 클라이언트에 얘, 클라이언트가 얘한테 보낼 때 오만큼 막 다섯 개밖에 못 보내.
네.
최대. 왜냐면 얘는 다섯 개밖에 못 받으니까.
네.
네.
근데 여기 이 내가 서른 개 중에 열, 서른 개 중에 스물다섯 칸이 차 있었는데 이 스물다섯 칸 중에 열 칸을 응용층이 가져갔어. 열 개 데이터를 응용층이 가져갔어. 그럼 나는 열다섯, 열다섯 개의 빈 공간이 생기잖아? 그럼 나 열다섯 개 받을 수 있잖아. 원래 다섯 개밖에 못 받다가 열다섯 개 받을 수 있잖아?
네.
그럼 이거를 얘한테 알려줘야 얘도 아, 내가 다섯 개밖에 못 보내는 줄 알았는데 내가 열다섯 개만큼 보낼 수 있네? 라고 인지를 할 거 아니야?
네.
네.
그거를 하려고 이 ACK를 한 번 더 보낸다고.
아,
응용층이 가지고 가면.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조건은 이거야. 응용층이 십만큼 가져가서 이 사실을 클라이언트한테 알리고자 한다. 이거야. 조건이. 내 말 이해하고 있어?
네.
그 지윤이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를걸? 이게 클라이언트가 이제 클라이언트한테 나 십오만큼 남았으니까 너 십오만큼 나한테 보내도 돼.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얘한테 보내. 그러면은 자, 또 보내. 그럼 sequence ACK 이렇게 할 거냐. 데이터는 없으니까. 그럼 일단 이거 자체가 ACK니까 A에 데이터는 차겠지. 제어 비트 차겠지. 그러면 <laughs> 그러면 어?
지윤이 비상. 지윤이 너무
이상.
지윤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를걸?
비상사태예요.
앞에 거 아무것도 안 들어서.
초비상.
어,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게 당연한 거야. 그 ACK 번호, 자, 얘 입장에서 어쨌든 여기 번호는 몇 번이야?
통신 씨더블유엠이가 십일부터
삼, 여기 삼십육 번이잖아.
네.
시작했잖아.
어.
삼십육 번.
그럼 십일 앞에 있는 거는 다 싹 다 버린 거야?
이 데이터가 원래는 자, 십일, 십이, 십삼, 딩딩딩딩 해서 삼십육, 삼십칠, 딩딩딩딩, 사십, 사십일, 딩딩딩딩 해서 어디까지 가지?
버리는 게 아니라 시작을 십일부터 한 거야. 앞에 있는 일부터
오십, 그 오십일, 딩딩딩. 이게 수신 윈도우야. 자, 봐봐.
없는 거야.
이게 수신 윈도우야.
없는 거야.
없는 거라 생각하고
<laughs> 자, 이거 봐봐. 내가 이제 약간 함축적으로 그려서 뭔 소리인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은데. 자, 서버의 수신 윈도우가 원래는, 원래는, 자, 원래 그려볼게. 십일부터 어, 사십까지. 자, 원래 이렇게 생겼어. 원래 이게 삼십이었어. 자, 원래 이렇게 생겼었어. 근데 <laughs> 데이터를 이렇게 줬어. 그래서 내가 이십 여기까지 이제 데이터를 받았어. 이게 와서 데이터를 받았어. 아니다. 삼십이다. 맞죠?
네.
데이터를 받았어. 이게 왔어. 그래서 내가 삼십오까지 여기까지 내가 데이터를 또 받았어. 맞지? 그래서 얘가 얘한테 나 다음번에 삼십육 번 주세요 라고 알렸어. 근데 여기 중에서 응용층이 이만큼, 여기 절반을 이만큼 들고 가버렸대. 들고 갔어. 그러면 이 윈도우가 원래 이렇게 돼 있었는데 윈도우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지. 이렇게.
네.
아, 여기가 이십부터 하면 이십부터 이렇게 되겠지. 이동하겠지, 오른쪽으로.
음.
그러면 결론적으로 원래 이렇게 있던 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내가 차 있는 거는 이만큼 차 있고 여기는 비어 있잖아.
통신이 가능한 통신이
이게 십오라는 거. 이게 십오라는 거지.
아, 네. 네.
아. 그래서 이게 이 그림이 이렇게 됐다고. 그래서 내가 이만큼 차 있었는데 이만큼 응용층을 들고 갔으니까 얘가 슬라이딩 윈도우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내가 공간이 십만큼 있었는데 십오만큼 늘어난 사실을 클라이언트한테 알려야 된다고.
그래서 ACK를 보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ACK를 보내. 그럼 ACK를 보내는데 중요한 거는 다음번에 받아야 되는 번호는 똑같잖아. 삼십육 번. 그럼 ACK 번호 몇 번이야?
삼십육.
삼십육 번. 이렇게. 근데 ACK니까 A 채우고 알더블유엔디 값 얼마?
십오.
십오 이렇게 알린다고. 십오. 그러면 얘가 나 십오만큼 받을 수 있어요 라고 송신한테 알리, 아, 클라이언트한테 알리면 클라이언트의 송신 윈도우가 삼십육부터 십오니까 얼마지? 오십오까지. 맞나?
네?
이,
십오면 <laughs> 오십까지. 오십까지. 어, 오십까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늘어나겠지. 오른쪽. 됐어?
네.
이게 지금 예제에 있는 걸 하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근데 예제
이게 지금 우리 오 번에 있었던 내용이야. 응용층에 처리한 후에 알린다는 그 내용, 그 내용이.
이거 근데 삼 번은 삼 번에 서버가 클라이언트한테 응답과 함께 육십 바이트를 어떻게 뭘 전송하는 어떤 걸 육십 바이트 전송하는
응. 아, 응답과 함께 하는 거? <laughs> 이거 다시 해볼게. 어, 나 약간 걱정돼. 우리 반, 아, 사 반이 지금 이 정도면은,
사십일부터 백까지 바이트 전송하고 응답도 ACK도 보내고.
사 반이 이 정도면은, 다른 반은 처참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그럼 다른 반 수업 안 하세요?
어, 아직 안 했어.
맞는 거
아, 이거요?
어, 아직 안 했어. 우리 사 반이 처음이야. 일, 이, 삼 반 중에 아무도 안 했다고 들었어. 자, 그럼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지금 이거 다시 그려볼게. 지금 요 상태 그대로 그려볼게. 자, 송신 윈도우 크기 얼마 남았어요? 십오가 남았어. 그럼 여기 다음번에 삼십육 받아야 되고,
십오 남았어요.
여기가 오가 아니라 수신 윈도우도 십오만큼 남았고 여기는 삼십육이고, 그럼 송신 윈도우 크기 얼마?
오십.
오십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됐어. 갑자기 너무 힘들다. <laughs> 이렇게 남았어. 자, 봐봐. 그럼 여기서 얘가 이렇게 보내야 돼. 보내야 돼. 그러면 양방향 통신이니까 우리가 데이터를 이렇게만 보냈으니까 거꾸로 한번 보내보자고. 이렇게 보내볼게.
아, 거기서 보낸다는 거예요.
어어. 아니, 데이터는 얘가 얘한테 보낼 수도 있고 얘가 얘한테 보낼 수도 있어.
양방.
양방향이니까.
아,
네.
맞죠? 그래서 요게 요렇게 보내볼게. 그러면 자, 이제 데이터를 보내요. 데이터 보내는데 데이터를 십만큼 보냈다고 가정해봅시다. 십만큼 보냈다 가정해봅시다. 그럼 여기 번호가 몇 번이지?
오 번. 오?
오 번이요.
아, 오케이. 여기 오 번.
자, 그러면 여기서 sequence, ACK, 그 다음에 제어 비트, 알더블유엔디, 데이터 이렇게 보낼 거 아니야. 자, 일단 데이터 번호는 몇 번이에요?
오 번이.
오 번부터 십,
사, 사, 십사.
십사 번. 어, 십사 번까지. 맞죠? 그러면 여기 이만큼 보냈다고 표시해놓고 다음번에 몇 번 보내야 돼? 십오 번 보내야 됩니다. 그럼 시퀀스 번호 몇 번? 오 번 이렇게 해서 보낼 거야? 끝이지? 더 이상 채울 거 없지?
네.
네.
어, 자, 이 상태에 보냈어. 그러네. 그 세민이 기절했는데? <laughs> 안 돼! 기절하지 마! 안 돼! 자, 안 돼. 자, 지윤아, 뭔 소린지 알겠어? 내가 말한 거? 모르겠지? 나중에 유튜브 봐.
어, 들었어도 모르겠.
자, 그래서 여기서 십만큼 보냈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데이터를 오만큼 더 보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이만큼 보내겠지. 그럼 다음번에 몇 번 보내야 돼? 이십 번.
이십,
그럼 여기 데이터 이렇게 차면은 시퀀스 번호 몇 번? 아, 일단 데이터는 몇부터 몇까지? 십오 부터 이십 번까지 보내고 시퀀스 번호는 몇 번?
십오부터 이십,
십오 번. 여기 다음번에 이십 번 하면은 얘가 이렇게 보내겠지. 그럼 얘의 수신자 입장에서 이만큼 십만큼 차고 이만큼 오만큼 찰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남은 공간 얼마야?
네.
왜? 뭐 잘못했어?
그 십, 십구, 이십이 아니라 십구.
십구.
맞네. 미쳤다. 오, 나이스. 아, 맞네. 이렇게 어째? 어, 그러면 수신자 입장에서 십만큼 차고 오만큼 차면 남은 공간 얼마야?
삼십삼.
삼십오만큼 남았겠지? 그럼 삼십오만큼 남았어. 자, 요 상태에서 아까 그 소희가 얘기한 이게 그거야. 자, 지금 뭐 할 거냐면 삼 번을 할 거야. 여기 삼 번. 응답과 함께 데이터를 전송하는 이걸 설명해 줄게. 자, 봐봐. 그 데이터를 십만큼 보냈고 오만큼 보냈어. 그럼 얘가 얘한테 이제 알려야 돼. 알려야 돼. 데이터를 알려야 돼. 자, 데이터를 알리는데 sequence ACK, 그 다음에 제어 비트 데이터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일단 얘가 얘한테 ACK를 보내긴 보내야 돼.
네.
맞죠? 자, ACK를 보냅니다. 그럼 ACK 번호는 몇 번이야? 여기 몇 번 받아야 되지? 앞으로?
이십.
이십 번 받아야 돼. 그럼 ACK 번호 몇 번?
이십.
이십 번 하고 제어 비트 A 채우고 남은 공간 얼마?
구. 어, 삼십오.
삼십오만큼 남았습니다. 라고 알리는 게 끝이야, 원래는.
네.
맞지?
네.
끝인데 응답과 응답과 함께 나는 데이터를 이십만큼이 못 보내는구나. <laughs> 데이터를 십만큼 보내고 싶어요 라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거야.
네.
네.
한 번, 그러니까 패킷 하나에 얘를 원래는 ACK 보내고 데이터 보내고 패킷을 두 개를 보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네트워크 낭비자, 낭비가 되잖아.
네.
그래서 패킷 하나에 그냥 같이 실어서 보내는 거야. ACK 보내고 데이터 보내고 같이 실어서.
네.
네.
같이 실어서 보내. 그러면 영에서 이제 데이터를 이십만, 아, 데이터를 십만큼 보내겠다는 소리는 송신자 삼십육 번부터 어디까지 보내요?
사십오.
사십오니까 여기 다음번에 사십육 번 보내야 되겠지? 그럼 데이터는 삼십육부터 사십오 번까지 데이터 보내겠습니다.
네. 사십오까지.
같이 싣고 시퀀스 번호 몇 번? 삼십육 번 실어서 보내면 얘한테도 이만큼 찰 거 아니야.
삼십. 네.
그럼 여기가 십만큼 되겠지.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아, 얘가 얘한테 나 삼십오만큼 남았습니다 라고 알렸으니까 송신자 윈도우는 크기가 얼만큼으로 바뀌어요?
삼십오.
삼십오 이렇게 바뀌겠지.
근데 위에 수신자 십이 아니고 오 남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어, 맞네. 이거 오야. 오? 어, 어, 오네. 아? 아니 아니. 여기 번호가 사십육 번이고 요만큼이 오가 남네.
네.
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그래서 에크를 보내면 이걸 적고 이거 적고 이거 적으셔야 되고요. 나 저, 적어줄게. 그 다음에 데이터를 보내면 시퀀스 번호랑 데이터 번호를 이걸 적어야 돼.
네.
그리고 에크를 받았으면 송신자의 이 윈도우 크기가 바뀌어요. 이렇게 색깔별로. 됐어?
네.
이게 다야.
네.
이게 모든 경우야. ACK 보내면 에크하고 제어 비트하고 알더블유엔디 송신자 윈도우 바뀌고, 데이터 보내면 시퀀스 번호 적고 데이터 번호 적고 요거.
이거 이거 응답을 보내면서 이게 초기화 되는 거지.
그래서 티엠아이인데요.
초기화 되죠.
티엠아이인데요.
사이즈가 이백오십육.
에크랑 에크랑 데이터랑 같이 보내는 이 활동을 우리가 piggyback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응답을 보내. 아닌가? ACK가 응답 아니야?
이건 그냥 용어예요.
아무리 시퀀스 나오고
Piggybacking.
이백이.
음, piggybacking. 에크랑 데이터랑 같이 한꺼번에 패키지 한 번에 실어서 보내는 거.
아, 내가 여기까지 만드는 거 아니,
Piggybacking이라고 합니다. 그런 게 있어요.